우리 모두 다시 세상 속으로 월화수목금토 살아가야 해. 말씀 따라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하나님 기뻐하시네. 랄랄랄랄라 God bless you. 너는 하나님 만드신 최고의 작품. 랄랄랄랄라 God bless you. 너를 정말 정말 축복해.
자, 유치부 친구들 즐거운 주일이에요. 우리 자리에 일어나서 하나님 저 왔어요 찬양으로 예배 시작할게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을 믿나요? 하나님을 믿는 자녀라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I am a Christian 함께 할게요.
I am a Christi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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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은 일을 할 거야. 옳은 선택, 옳은 행동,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 옳은 선택, 옳은 행동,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 I am a Christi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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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은 일을 할 거야. I am a Christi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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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은 일을 할 거야. 옳은 선택, 옳은 행동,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 옳은 선택, 옳은 행동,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 I am a Christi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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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은 일을 할 거야.
잘했어요. 우리 마지막으로 깜짝 놀라 함께 할게요.
깜짝 놀라 깜짝 놀라 예수 my wonderful Lord. 깜짝 놀라 깜짝 놀라 예수 my wonderful Lord. 놀라우신 예수님 못하시는 일 전혀 없어요. 사랑의 주 예수님 나를 끝까지 쭉 사랑하시죠. 깜짝 놀라 깜짝 놀라 예수 my wonderful Lord. 깜짝 놀라 깜짝 놀라 예수 my wonderful Lord. 깜짝 놀라 깜짝 놀라 예수 my wonderful Lord. 놀라우신 예수님 못하시는 일 전혀 없어요. 사랑의 주 예수님 나를 끝까지 쭉 사랑하시죠. 깜짝 놀라 깜짝 놀라 예수 my wonderful Lord.
잘했어요. 우리 이제 자리에 앉아서 <clears throat> 예배송으로 예배 드릴게요.
예배하는 이 시간 주님 앞에 옵니다. 내 마음 모아드려요. 우리 예배 받아주세요. 예배하는 이 시간 주님 앞에 옵니다. 내 마음 모아드려요. 우리 예배 받아주세요.
지금 이 시간에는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할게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한다 하셨죠. 이 시간 작은 손을 모아 내 마음을 드립니다. 받아주소서 하나님 받아주소서. 사랑하는 하나님께 내 전부를 드립니다.
우리 다 함께 두 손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해요. 오늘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모였어요. 하나님, 예배드리고 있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한 명 한 명을 축복해 주시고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더욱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믿음으로 성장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또 정성껏 준비한 헌금을 하나님께 드렸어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의 마음과 정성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귀한 곳에 아름답게 사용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인사해 볼까요? 유치부 친구들 샬롬! 하나님의 평안이 우리 유치부 친구들과 항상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잘 지냈나요? 와, 이제 날씨가 진짜 많이 더워요. 우리 친구들 덥다고 아이스크림 너무 많이 먹어서 배탈 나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자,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주시는지 궁금하지요? 우리 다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어요. 성경은 하나님 말씀.
여호수아 십사 장 십이 절 말씀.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여호수아 십사 장 십이 절 말씀. 아멘. 이 말은 누가 한 말일까요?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주시기로 약속하신 그 땅을 지금 내게 주세요 라고 어떤 사람이 이렇게 씩씩하게 말을 한 것 같아요. 자, 누가 한 말인지 우리 다 함께 성경 속으로 출발해 볼까요? 성경 속으로 출발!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이 여러분과 항상 함께하고 계신다는 것을 믿고 있나요? 여러분들이 교회에 있을 때나 또 여러분들이 놀이터에 있을 때, 또 여러분들이 집에 있을 때, 어린이집에 있을 때, 유치원에 있을 때 하나님은 여러분과 언제나 항상 함께 하세요. 그렇게 믿는 친구들은 아멘. 그래요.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에게 약속해 주셨어요. 뭐라고 약속해 주셨을까요? 우리 친구들을 사랑할 뿐만 아니라 우리 친구들과 항상 함께 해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여러분들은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있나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의 약속을 아주 아주 잘 믿고 그 믿음대로 씩씩하게 살았던 한 사람이 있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며 그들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이 가나안에 들어가게 해 주셨어요. 그 가나안 땅을 하나님께서 주신 거지요. 그리고 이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사람들이 각각 알맞게 나눠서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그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지파대로 나눠서 자신들의 땅을 갖게 되었지요. 하지만 그 땅들 중에서는 아직 싸움을 해서 이겨서 그 땅을 차지해야 되는 그런 곳도 있었어요. 그 중에 헤브론이라는 땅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헤브론이라는 땅은 힘이 센 사람들이 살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땅을 들어가고 싶지 않았어요.
어우, 무서워. 저렇게 힘세고 무서운 사람들이 있는데 우리가 어떻게 저기로 갈 수 있겠어요? 난 저기에 정말 가고 싶지 않아요. 그건 나도 마찬가지예요. 저 헤브론 땅에 가면 편히 살 수 없을 것 같아요.
모두가 두려워하며 이 헤브론을 가기를 싫어했어요. 그런데 단 한 사람은 다르게 이야기했어요. 누구였을까요? 그 사람의 이름은 바로 갈렙이었어요. 우리 한번 따라해볼까요? 갈렙, 갈렙. 그래요. 갈렙은요,
헤브론 산지를 내게 주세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나는 그 땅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아니, 갈렙 할아버지, 나이도 많으시면서 그 무서운 땅으로 어떻게 들어가시려고요?
어떻게 갈렙은 이렇게 씩씩하게 이야기할 수 있었던 걸까요? 사실 우리 친구들 이 갈렙의 이름을 기억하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아주 오래전 일이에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와 함께 광야의 길을 여행하고 있을 때였어요. 그런데 그때 열두 명의 정탐꾼이 이 가나안 땅을 몰래 가서 정탐하고 왔던 일을 기억하고 있나요? 그래요. 그런데 그때 열두 명 중에 열 명은 그 땅을 뭐라고 이야기했나요? 그 땅에 들어갈 수 있다고 얘기했나요? 아니에요. 그 땅에 갈 수 없어요 라고 말했었죠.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 이 두 명의 정탐꾼은 씩씩하게 이야기했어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우리는 그 땅을 들어갈 수 있습니다 라고 말이에요. 모두가 안 된다고 이야기할 때 우리는 할 수 있어요 라고 믿음의 고백을 했던 이 갈렙과 여호수아 기억하고 있나요? 그래요. 갈렙은 가나안 땅을 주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고 그 믿음대로 용기 있게 그 땅을 들어갈 수 있다고 고백했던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알려주신 방법대로 그는 하나님과 함께하였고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갈렙과 지켜주셨어요. 하나님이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라는 것을 갈렙은 믿었던 거예요. 이렇게 갈렙은 이 젊었을, 어렸을 때뿐만 아니라 이제 아이고 허리야 하는 이 나이가 많은 할아버지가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갈렙은 여전히 하나님을 믿었어요. 그래서 모두가 안 돼! 라고 말했던 이 헤브론을 자신은 들어갈 수 있다라고 믿었던 거예요. 갈렙은 나이도 많았고 그리고 헤브론 사람들은 아주 아주 힘이 셌어요. 하지만 갈렙은 보이는 것, 그리고 자신의 나이, 상황, 환경을 생각하지 않았어요. 갈렙은 오직 누구만 생각했을까요? 그래요. 갈렙은 하나님만 믿었던 거예요. 갈렙은 첫 번째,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 하나님이 갈렙과 함께 하시는 것을 믿었어요. 그리고 세 번째, 하나님의 능력을 믿었어요. 우리 친구들, 갈렙이 정말 멋지지요?
하나님은 언제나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에요. 나는 믿어요. 난 예전에도 하나님만을 따랐고 하나님께만 충성했어요. 큰 헤브론의 사람들일지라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만 우리 안에 가득하다면 두려울 게 없어요.
이렇게 나이가 아주 많은 갈렙이었지만 그의 믿음대로 하나님과 함께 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헤브론을 이 갈렙에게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을 믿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라면 이렇게 갈렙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심을 믿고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능력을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 한번 외쳐볼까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요. 그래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을 수 있어요. 하나님은 여러분과 언제나 항상 함께 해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은 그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 친구들 믿나요? 우리 친구들이 혼자 있을 때, 우리 친구들이 길을 잃었을 때, 또 우리 친구들이 어린이집에 있을 때, 교회에 있을 때, 유치원에 있을 때, 놀이터에 있을 때, 집에 있을 때, 어디 있든지 하나님은 여러분과 항상 함께 해주신다고 약속하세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여러분을 도와주신다고도 약속하세요. 하나님은 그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세요. 여러분이 그 사실을 믿을 때 여러분은 승리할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혹시 몸이 아플 때가 있을지 모르겠어요. 감기에 걸렸거나 아니면 배탈이 날 수도 있겠죠. 그러나 우리 친구들 그때 기억하세요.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 같을 때, 내가 너무 아파서 하나님이 나하고 멀리 떨어져 계신 것 같은 생각이 들 때, 오늘 갈렙처럼 우리 친구들도 용기 있고 씩씩하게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이 너와 항상 함께 할 거야 라고 말씀하셨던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우리 친구들 승리할 수 있겠나요? 그래요. 그때 하나님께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하세요. 하나님 아프지 않도록, 하나님 제가 빨리 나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한다면 하나님은 여러분의 기도를 들어주실 거예요. 그리고 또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전해야 될 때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친구가 또는 다른 사람이 우리 친구들의 말을 들어줄 것 같지 않아 혹시 두려울 때가 있나요? 아니면 쑥스러울 때가 있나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갈렙은 나이가 아주 많은 할아버지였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 때문에 용기 내고 씩씩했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계신 예수님 때문에 씩씩하게 용감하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갈렙처럼 용기 있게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을 전하겠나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은 여러분과 항상 함께 하시며 약속을 꼭 지키시는 분이시고 여러분을 도와주시는 분이시며 여러분의 기도를 들어주실 수 있는 능력이 아주 많으신 분이라는 것을 믿으세요. 여러분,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을 온전히 믿어야 해요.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이 나랑 함께 하실까? 뭐 내가 그걸 할 수 있을까? 하나님이 안 계시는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항상 어떤 일이 있든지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믿는 것을 말해요. 무서울 때도 슬플 때도 기쁠 때도 화가 날 때도 혼자 있을 때도 우리 친구들에게 어려운 일이 생길 때도 하나님이 여러분과 항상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하나님의 약속을 또 믿고 하나님과 함께 우리 친구들 승리하겠나요? 그렇게 할 친구들은 우리 다 함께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어떻게 믿음을 가져야 되는지 배웠어요. 우리도 갈렙처럼 용감하고 씩씩하게 하나님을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의 주변의 어려운 일들이, 문제들이 마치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약속의 말씀을 믿고 우리가 실망하거나 또 슬퍼하지 않고 씩씩하게 하나님과 함께 무슨 일이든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할 수 있는 용기 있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우리 모두 다시 세상 속으로 월화수목금토 살아가야 해. 말씀 따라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하나님 기뻐하시네. 랄랄랄랄라 God bless you. 너는 하나님 만드신 최고의 작품. 랄랄랄랄라 God bless you. 너를 정말 정말 축복해. 축복해.